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루트모발이식센터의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예, 오늘도 역시 모발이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은 25세의 남자 환자분이었는데 M자 탈모보다는 약간 더 진행이 된 타입 4 정도의 환자분이셨습니다. 보통 이제 20대 후반, 30대 초반의 환자분들은 타입 3라고 그래가지고 M자 탈모가 이렇게 파여 있는 경우가 가장 흔한데, 우리 환자분처럼 M자 탈모도 약간 있으시면서 그 위쪽의 밀도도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고 정수리도 약간 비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머리카락도 좀 많이 얇아지는 그런 케이스도 요즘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분들의 대부분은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많고, 가족력을 자세히 여쭤보면 아주 가까운 친족의 탈모가 굉장히 심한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어린 나이에 진행이 타입 3, 타입 4로 되고 있다면 앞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아주 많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모발 이식과 함께 약을 드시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게 언제 어느 정도 빠질지 우리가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MAX 4000이라고 그래가지고 한 3000모 정도를 심는 경우가 젊으신 분들은 제일 많은데, 그때는 M자 탈모만 있는 경우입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MAX 5000이라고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타입 3보다는 약간 더 진행이 된 케이스에 있어서는 4000모가 필요한 경우도 요즘은 아주 왕왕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케이스는 20대 중반 환자인데 타입 3보다는 약간 더 진행이 된 타입 4, 그리고 3000개 정도를 심어서는 좀 부족해 가지고 4000개 정도를, 모발 4000개 정도를 목표로 하고 수술을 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역시 25세 남자 환자분인데, 요 내원시에 보면 여기 M자 탈모가 이렇게 좀 있으시고요. 보통 우리가 타입 3 환자분들보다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 가운데 부위도 상당히 좀 부족해 보이죠. 보통 아주 오리지널 타입 3 같은 경우는 요 가운데 부위, 요 부위가 밀도가 아주 높으면서 아주 경계가 명확할 정도로 M자가 파여 있는데 이분은 그렇지 않죠. 보니까 요 뒤쪽의 밀도도 상당히 좀 많이 떨어져 있으면서 M자 탈모도 깊이 정도도 상당히 좀 깊은 정도입니다. 옆에 모습인데 지금 전반적으로 밀도가 떨어져 있고 요 귀 앞쪽에 있는 머리도 상당히 밀도가 떨어져 있습니다.
요 정도 밀도가 떨어져 있다면 지금 요 사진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요 M자 위쪽, 요 위쪽도 상당히 좀 밀도가 떨어져 있을 거라는 유추가 가능하고, 그래서 통상 우리가 심는 그 MAX 4000으로 해서 3000모 심기에는 약간 넓은 환자라고 저희는 판단이 돼서 요번은 MAX 5000, 4000개를 시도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M자를 이렇게 메꾸고 그 다음에 요 뒤쪽에 밀도를 같이 메꾸는 수술을 하였습니다. 네, 여기 이제 10개월 후의 모습이 되겠는데 앞에 라인입니다. 여기 M자와 밀도가 아주 잘 메꿔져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10개월 정도면 완성도의 거의 90% 이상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통상적으로 1년을 우리가 완성의 시기로 보는데 10개월 정도면 결과가 대부분 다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분은 4198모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4200개 정도 심은 케이스가 되겠고, 같은 케이스의 이제 옆모습인데 이런 모습이 옆이 아주 잘 채워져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밀도도 상당히 좀 채워 보이고, 요 귀 앞쪽에 있는데도 약간 밀도를 채워서 보기 좋게 되었고, 네, 이 정도라면 이제 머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이유는 저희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10개월 후의 모습인데 요 라인이 잘 형성이 됐고 M자가 아주 잘 메꿔진 모양이죠. 그 다음에 옆도 잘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환자분의 앞으로의 관리는 뒤쪽에 머리가 안 빠지게 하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까운 친족의 타입이 굉장히 안 좋은, 굉장히 타입이 높은 타입이었기 때문에 약을 드시지 않는다면 분명히 어떤 정도로 진행이 될지는 우리가 확신할 수는 없지만 가장 가까운 친족의 타입을 따라가는 게 경향이기 때문에 약을 반드시 드셔야 돼서 프로페시아의 카피품을 저희는 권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약을 계속 드시기로 했고, 지금도 가끔씩 오셔가지고 약을 잘 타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대 중반의 환자분인데 타입 3보다는 약간 더 진행이 된 타입 4 정도의 환자분이셨고, 그래서 4000모 이상을 심어야 했던 환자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